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오늘은 알파쿼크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알파쿼크는 디지털화된 지식재산권을 다루는 엔에프티 및 메타버스 관련 프로젝트입니다. 영화, 드라마, 웹툰, 음악 등 창작물의 다양한 아이피를 엔에프티화하여 일반 투자자들도 손쉽게 창작물을 제작하거나 창작물과 관련하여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엔에프티와 관련된 지식재산권, 창작물을 메타버스 쓰리디 공간 혹은 게임에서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엔에프티 분야와 연계하여 회원들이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알파쿼크 유틸리티 토큰은 알파쿼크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와 메타버스 전시장 등에서 거래를 위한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알파쿼크는 현재 블록체인 분야에서 게임, 엔에프티, 도소매 등 여러 산업군의 글로벌 프로젝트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알파쿼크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알파쿼크는 토큰의 용도를 플랫폼의 운영 정책들을 결정하기 위한 투표권으로 활용됩니다. 또 엔에프티와 연계한 다양한 서비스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유틸리티를 확대하며 지속적으로 거버넌스 시스템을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알파쿼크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알파쿼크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